자, 원래 인간.
원래 인간.
창세기.
창세기 1장.
1장. 20절.
1절.
27절.
27절.
28.
28.
절.
절.
2장.
2장.
7절.
7절.
원래 인간.
원래 인간.
원래 자, 창조 원리 창세기 1장 2절.
창세기 원리 창세기 1장 1절.
새는 하늘, 나무는 땅의 뿌리, 물고기는 물속에.
새는 하늘, 나무는 땅의 뿌리, 물고기는 물속에.
여기 저 학생 왜 그렇게 왜 살이 오동통통합니까? 자, 선악과.
선악과.
창세기 2장 10절.
창세기 2장 17절.
원래 하나님 선악과 먹지 말라고 했는데 사단이 뱀속에 들어가지고 하와를 먼저 꼬셔가지고 또 하와가 또 아담에게 선악과를 줘서 에덴 동산에 떠나게 되고 또 하나님 가죽옷을 주었어요. 그래서 또 하와가 가인과 아벨을 낳았어요. 하나님 떠나.
하나님 떠나.
창세기 4장 2절 6.
창세기 3장 1절에서 6절.
5절.
5절.
로마서 3장 23절.
로마서 3장 23절.
근데 학생 영접 기도 하십니까?
영접 기도.
이 고추 내미는 것 좀 하지 마세요. 에이 참. 고통. 아니 원죄.
원죄.
로마서 3장 23절.
로마서 3장 23절.
사단에게 잡힌 요한복음 8장 44절.
야, 사단에 잡힌 요한복음 8장에서 44절.
마귀 자녀.
마귀 자녀.
요한복음 8장 44절.
요한복음 8장 44절.
우상숭배.
우상숭배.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 10장
10장 20절.
20절.
자, 근데 사람들은 우상숭배 할 때 돌이나 나무, 그리고 새, 소, 그리고 인도에 가면 또 소에게 절하고, 그리고 밥에다가 또 절을 하고, 그리고 무당에 가가지고 점도 치고. 자, 우리 엄마도 옛날 때 점 쳤어요. 자, 그리고 막 우리 엄마가 막 점 치는 걸 막 너무 많이 좋아하던지, 야, <laughs> 너무 이상했다. 자, 맞추셔보자.
마음 정신 문제.
맞춰보자.
마태복음
10장 28절.
11장 28절.
자, 마귀 자녀들 이렇게 잔소리합니다. 60문제!
내세 문제.
60문제라니까.
60문제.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8절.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8절.
자, 이거는 의사들이 고칠 수 없는 답입니다. 우리 엄마가 옛날 때 막 빨간색 부드러기 같은 웃음 꽃에 그거는 좀 아니고 생쥐에 독이 물린 그건 아니고 막 이렇게 했는데 그리고 무당에게 갔는데 막 구슬로 막 치고 그리고 이거 아무튼 했는데 이강식 부인 그 이름 뭐였더라? 그 이강식 부인, 이경자? 자, 이경자 사모님한테 영접해가지고 엄마가 20살 때 하늘 위로 참 안타깝죠. 야, 우리 은정이 자, 한 살 때 하면 좋을 텐데.
그래서 나았어요.
그래서 나왔죠. 야, 성재 누가복음 16장 19절에서 32절.
내세 문제 누가복음 16장 19절에서 31절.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끼워드리죠. 자, 몰래 할아버지나 할머니, 죽으면 이런 기회 안 옵니다. 죽으면, 지옥, 아니, 죽을 때까지, 살아있을 때 영접해야 됩니다.
아빠는 지금 영접을 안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60년째 영접 안 하고 있습니다. 60살입니다. 자, 마지막 호대물림.
고대 문제.
호대물림이거든. 참 이상한 말을 하고 있네. 60년째 할아버지가. 호대 문제!
고대 문제.
출애굽기 20장 4절에서 5절.
출애굽기 20장 4절에서 6절,
5절이거든.
5절.
어휴, 저 아빠는 내가 어떻게 키우? 창세기 3장 15절, 마태복음 16장 16절.
시작. 내가
내가
아유, 내 말을 따라해야지. 지겹기는 좀. 아이스크림으로 나 유혹하고 있어.
창세기 3장 15절, 마태복음 16장 16절.
이 엄마보다 더 낫다. 60년째 할아버지. 참 선지자.
참선지자
요한복음 14장 6절.
요한복음 14장 6절.
하나님 만나는 게 보내주셨죠. 참 제사장.
참제사장 로마서
죄와 저주에서 하시겠습니까?
로마서 8장 20절. 아, 2장.
8장 2절.
1, 2, 2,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생명의 사는 법이 죄로 사는 해봤습니다죠. 참왕!
참왕
요한일서 3장 8절.
요한일서 3장 8절.
제,
죄 참 아쉽네요. 자, 1, 2, 3, 4, 5, 6, 7, 8 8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영접하시겠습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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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해야지.
예.
어? 아니요. 저 사람 60년째 할아버지는 영접을 안 합니다.
아니, 뭐하는 지금 이상명.
영접.
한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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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
아니, 이거 다.
아니, 영접 따라하고 해야지. 안 따라서 벌써 그쪽으로 못 가.
사랑의 하나님, 감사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해요.
나는 하늘 떠난 죄인이에요.
나는 하나님 떠난 죄인이에요.
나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어요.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음을 믿어요.
이제 믿어요.
지금 이 시간 내 마음속에
지금 이 시간 내 마음속에 오셔서 나의 주인이 되어 주세요.
오셔서 날 주인이 되어 주세요. 천국 가는 그날까지 나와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세요.
천국 가는 그날까지 나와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자, 하나님 자녀.
해라.
자, 좀 성경도 좀 보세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제 어떻게 바뀌는지.
하나님 자녀 고린도전서 3장 6절, 아니 3장 16절.
하나님
목사님 잘못했네.
자녀 고린도전서 3장 16절.
이 목소리가 참 할아버지 아닌 것 같네. 페인트 칠한 거 아니나? 뭔가 페인트 친 것 같은데. 그리고 어깨도 잘 펴고.
하나님 자녀 자꾸 얘기해 주세요, 빨리.
그리고 성경에도 요한복음 14장 26절.
성경인도 요한복음 14장 26절.
기도응답.
기도응답.
요한복음 14장 14절.
요한복음 14장 14절.
천군 천사도움.
천군 천사 도움.
이상하다. 히브리서 1장 14절.
히브리서 1장 14절.
사단 결박 누가복음 10장 19절.
사탄 결박 누가복음 10장 14절 19절.
천국 백성 빌립보서 3장 20절.
천국 백성 빌립보서 3장 20절.
세계복음화 사도행전 1장 8절.
세계복음화 사도행전 1장 8절.
60살 할아버지는 어디에 가십니까?
천국.
나라 어디에 전도하십니까?
탄자니아.
그쪽에 가는 것도 못 봤는데 참 꿈이야, 생신이야.
프랑스인데 좀 이상하다.
프랑스.
그럼 프랑스 가는 거 한 번도 못 갔는데. 동영상 촬영 끝. 꼭.